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그 마을에서 그 K리그 퐈이아에서 이제 그 박코치로 활동하고 있는 사람입니다. 저 또한 이번 이제 아이스버킷 챌린지의 일원으로서 참여를 하게 됐는데요. 그 모든 루게, 루게릭병 환자들의 이제 여러 가지 지원이나 그 다음에 많이 알려졌으면 하는 바람이고, 저는 앞으로 지목할 세 사람을 어, 동작 청소년 문화의 집의 조보람 선생님, 쌍문동 청소년 문화의 집의 김유수 선생님, 그 다음에 대학교 사회복지학과 그 사회복지학과 학생회장이신 김우람 선배를 지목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갑니다.
저, 저, 좀 이쪽 이쪽으로 오세요. <laughs>
잠깐만 잠깐만.
눈 감고 있는 게 좋을 거야. 하나, 둘, 셋.
따라. 아이고.
어.
어, 뭐야 이거 저거. 제 안경 어디 갔어요?
어?
안경 어디 갔어요?
여기 여기 여기.
아!
여기 여기.
아, 차가.